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기업은요. 바로 화장품 ODM 전문 기업 코스메카 코리아입니다.
아, 코스메카 코리아.
네. 네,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현재 상황하고 또 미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여러 흥미로운 지점들이 좀 보이는데요. 특히 뭐 단기적인 실적 전망, 그리고 또 중장기적인 그림, 현재 주가 매력도 같은 거요. 이런 투자 관점에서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, 이걸 중심으로 좀 명쾌하게 풀어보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이 제공해주신 분석 자료들을 보면요. 코스메카 코리아의 현 위치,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 같은 거를 좀 입체적으로 볼 수 있거든요. 당장 이제 2분기 실적은 약간 주춤할 걸로 보이긴 하는데 그 이면에 숨겨진 의미랄까요? 그리고 하반기 이후의 반등 가능성, 이런 걸 좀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어떤 긍정적인 신호들이 있는지 네, 하나씩 짚어보죠.
좋습니다. 그럼 가장 먼저 뭐 눈앞에 닥친 2분기 실적 예상치부터 한번 보죠. 자료상으로는 매출은 작년 대비 한 2% 소폭 늘지만 영업이익은 거꾸로 한 8% 정도 줄어들 걸로 예측되네요. 이건 좀 어떤 배경으로 봐야 할까요? 일시적인 건가요?
정확합니다. 그게 몇 가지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이는데요. 우선 국내 법인에서 일부 고객사 납기가 약간 일시적으로 좀 지연된 점이 있고요. 또 작년 2분기 실적이 워낙 좋았어요. 그래서 그 기저효과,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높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성장률이 좀 낮아 보이는 그런 영향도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25억 원 정도, 그 규모의 성과급 지급도 이번에 반영된 걸로 보이고요.
아, 여러 요인이 겹쳤군요.
네. 근데 중요한 건요. 이 자료들이 지금 이 시점을 실적의 바닥으로 해석할 수 있는 어떤 근거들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
아, 그러니까 단기적인 비용 증가나 뭐 지연 이슈는 있지만 오히려 이게 저점을 확인하는 과정일 수 있다. 이런 말씀이시죠?
네, 맞습니다.
특히 자료에서 미국 법인 실적 개선, 이걸 되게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부분이 좀 인상 깊었습니다.
아, 맞아요. 그 미국 법인의 경우에요. 주요 고객사의 재고 조정이 이제 거의 마무리되면서 신규 수주가 좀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거든요. 그래서 영업이익이 한 33%, 네, 그 정도 증가할 거라는 전망은 상당히 고무적이죠. 2분기에 이런 좀 부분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미국 시장에서의 회복세는 분명히 긍정적인 신호를 읽힙니다.
그렇다면 이제 2분기를 지나서 하반기부터는 좀 본격적인 성장 스토리를 기대해봐도 좋다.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도 될까요? 자료에서도 특히 국내랑 미국 법인이 성장을 이끌 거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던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3분기부터는 이제 뚜렷한 반등이 시작될 것으로 분석됩니다. 국내에서는 상반기에 좀 지연됐던 인디 뷰티 브랜드들 있잖아요. 그 주문 물량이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에 들어가면서 실적을 좀 견인할 걸로 보이고요. 아, 그리고 만약에요. 그 자료에서 언급된 것처럼 대형 글로벌 고객사와의 신규 계약까지 성사된다면 이건 뭐 기업의 규모를 한 단계 더 키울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.
와, 그건 정말 크겠네요.
미국 시장 쪽은 좀 어떤가요? 아까 말씀하신 그 주요 고객사 재고 소진, 이거 말고도 다른 구체적인 긍정적 근거가 자료에 좀 나와 있나요?
네, 한 두 가지 정도 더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첫째는 미국 내 다른 인디뷰티 브랜드들의 재고 문제도 이제 좀 해소되는 국면에 접어들면서 전반적인 주문 회복이 기대된다는 점이고요. 둘째는 최근에 미국 시장을 공략하는 국내 인디 브랜드들이 있잖아요. 이 브랜드들이 SPF, 그러니까 자외선 차단 지수가 50 이상인 고기능성 선크림 제품 주문을 늘리고 있다는 점. 이것도 코스메카 코리아에게는 상당히 유리한 흐름입니다. 전반적으로 미국에서의 성장세가 다시 좀 뚜렷해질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성장세가 기대되는 만큼 당연히 재무적인 체력도 중요할 텐데요. 보내주신 자료를 보니까 이 부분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뭐 2025년, 2026년에도요. 계속해서요. 매출액은 각각 전년 대비 13%, 또 11.6% 이렇게 늘고 영업이익도 13%, 18% 증가하는 아주 꾸준한 성장이 예측됩니다. 영업이익률도 보면 한 11% 중후반에서 12%대 이 정도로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할 전망이고요. 특히 주당순이익 EPS 성장률도 중요하잖아요. 이게 2024년에 91.8%라는 높은 성장을 보이고 내년과 내후년에도 각각 10.5%, 17.4%로 상당히 견조할 것으로 보입니다. 아, 그리고 재무 건전성 측면에서도요. 순차입금 비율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빌린 돈에서 현금을 뺀 비율인데 이게 2025년부터는 마이너스로 전환될 걸로 예상되는 점, 이것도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.
이야, 재무적으로도 탄탄해지는 그림이네요. 자, 그럼 가장 핵심적인 질문일 수 있겠는데요. 이런 전망들을 다 고려했을 때 현재 주가 수준은 그럼 어떻게 봐야 할까요? 자료에서는 심지어 저점 매수 기회 이런 표현까지 등장하던데요.
네, 그게 이제 현재 주가를 2025년 예상 실적 기준으로 보면요. 주가 수익 비율, 흔히 PER이라고 하죠. 이게 약 12배 수준입니다. PER은 뭐 기업 이익 대비 주가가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인데요. 유사한 사업을 하는 다른 화장품 ODM 기업들 있지 않습니까? 이 기업들의 PER이 평균 한 15배에서 20배 사이에서 형성되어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코스메카 코리아의 현재 가치는 상대적으로 좀 매력적인 구간에 있다. 이렇게 분석이 가능합니다.
다른 회사들에 비해서 싸다 이 말씀이시군요.
그렇죠. 그러니까 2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서 이제 실적 저점을 딱 확인하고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회복세가 기대되는 지금 시점이 어쩌면 투자 매력도가 높은 구간일 수 있다. 이런 해석인 거죠.
네, 오늘 코스메카 코리아에 대한 분석을 좀 정리해보면요. 단기적인 2분기 실적 둔화는 뭐 일시적인 요인에 따른 어떤 바닥 다지기 과정으로 볼 수 있고 하반기부터는 국내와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다시 뚜렷한 성장세가 기대된다는 점, 그리고 현재 주가 수준이 동종업계 대비 상당히 매력적이다. 이게 핵심이군요.
네, 맞습니다. 단기적인 숫자 변동보다는 오히려 하반기 이후에 펼쳐질 그 성장 가능성, 그 스토리에 좀 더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.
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하고 또 현재의 가치 평가 수준, 이걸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충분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만한 근거는 있어 보입니다.
네, 오늘 저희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판단을 내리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마지막으로요, 이 기업을 계속 주시하신다면 이런 질문을 한번 스스로 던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코스메카 코리아가 현재 강점을 보이는 인디 브랜드를 넘어서서 자료에서도 언급됐던 그 대형 글로벌 브랜드와의 파트너십을 과연 얼마나 성공적으로 확장하고 또 그렇게 늘어나는 물량을 안정적으로 소화해낼 수 있을까? 이것이 앞으로 기업 가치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릴 핵심 변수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